네, 안녕하세요. 동대문의 국회의원 장경태입니다. 정말 앞에서 이미 하고 싶은 말, 해야 할 말을 다 이미 하셔서 할 말이 떨어졌습니다. 그래도 우리 동대문 주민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동대문의 국회의원 장경태, 서울시민 동대문구 주민 여러분께 힘차게 인사드립니다.
장경태! 장경태! 장경태!
딱 1년 됐습니다. 가난하지만 꿈까지 가난하지 않게 하겠습니다. 평범한 사람의 희망이 되겠습니다. 힘없는 사람들의 힘이 되겠습니다. 동대문의 국회의원 장경태입니다. 여러분!
장경태! 장경태! 장경태!
지난 1년간 저는 국토교통위와 여성가족위원회에서 활동해왔습니다. 작년 10월 된다 된다 말만 많았던 청량리역 종합개발계획 확정돼서 GTX BC 노선 수평 완승, 청량리역 광장을 갈라놨던 버스 환승센터 지하화, 전농동 일자리 문화 복합시설 해냈습니다. 여러분! 한다 한다 말만 많았지만 확정되지 않았던 면목선 작년 11월 국토부의 도시철도망 기본계획 확정되었습니다. 여러분! 서울 대표도서관 전농동의 동대문구의 메카로 자리매김할 수 있는 동대문의 대표 서울 대표 도서관 신속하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동대문구와 중랑구를 잇는 중랑천 동부간선도로 지하화, 중랑천 수변공원 모두 신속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게 저 혼자 하는 게 아닙니다. 중앙정부와 서울시와 국회와 동대문구청과 동대문구의회가 함께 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여러분!
장경태! 장경태!
저 이렇게 그런데 다 잘 되고 있는데 이제 와서 하겠다고 해내겠다고 합니다.
장경태!
제발 딴지만 안 걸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박영선 장관 후보, 장관 출신의 후보, 정말 열심히 중소기업 벤처부 장관으로 중소기업과 소상공인 자영업자를 위해서 노력해왔습니다. 3차 재난지원금에 소상공인과 자영업자가 더욱더 많이 포함되도록 노력했습니다. 버팀목 지원자금 확대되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지금 코로나 위기에서 가장 힘든 사람, 소상공인과 자영업자의 눈물을 닦아줄 수 있는 사람 누구입니까?
박영선! 박영선! 박영선!
1년간 항상 검찰 조사나 받고 항상 중앙정부 정책에 국회와 서울시의회와 대립할 후보 서울시장이 만약 일어나지 않고 그런 정쟁을 한다면 우리 동대문구 정책, 서울시민을 위한 정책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이번 재보궐선거가 단지 1년짜리가 아닙니다. 앞으로의 5년, 앞으로의 10년 어떻게 동대문구와 서울시민을 위해 터를 닦을까? 그런 진지한 고민을 하는 이제 가장 중요한 서울시장을 뽑는 선거입니다, 여러분. 이번 박영선 후보는 21분 도시 만들겠다고 합니다. 예전에 다 공부해 보셨을 겁니다. 도심과 부도심. 왜 사람은 도심만 살아야 되고 부도심이면 어떻고 일반 지역이면 어떻습니까? 저처럼 반지하 살면 어떻습니까? 21분이면 병원과 공원과 쇼핑몰과 모든 편의시설이 함께 가까이 어우러져 있는 우리 모든 서울시민이 함께 동등하게 서울시 공공기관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시대 21분 도시 만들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소상공인 청년 5천만 원 출발자산 만든다고 합니다. 시작할 때 항상 불공정하니까, 항상 불공평하니까 저처럼 가난하고 돈 없고 백 없으면 아르바이트 하느라 대학교 수업도 맨날 졸긴 하고 그래서 성적도 안 나오고 그랬습니다. 다 핑계입니다. 하지만 동등하게 누구나 편하게 창업도 하고 공부도 할 수 있는 세상, 누구나 우리 사회에 진출할 때 평등하게 출발할 수 있는 그런 서울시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바로 박영선 후보의 5천만 원 소상공인 청년 출발 자산입니다, 여러분.
박영선! 박영선! 박영선!
제가 부산 정관경 특위 간사를 맡아서 우리 박형준 후보에 대해서, 부산 시장 후보에 대해서 많은 조사를 했습니다. 아유, 너무 힘들었습니다. 끝이 안 나서 공부하려면 2박 3일 걸립니다. 그런데 서울이 지역구인데 왜 저를 부산까지 보내서 이렇게 고생을 시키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정말 중요한 선거입니다. 서울과 부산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도시입니다, 여러분. 그저 1년짜리다. 그저 한번 잘못된 거 호되게 혼내고 싶다 라고 생각하기에는 서울시장이 너무나 중요한 자리입니다. 모든 도시계획 다 결정할 수 있습니다. 뭐 어떤 후보는 주택국장이 그린벨트 해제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제가 국토교통위원인데 그린벨트 해제하려면 중앙정부와 서울시와 시의회와 해당 구청이 모두 다 협의해야 가능합니다. 절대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또 밝혀졌습니다. 서울시의회 속기록에 서울시장에게 보고했다. 이렇게 밝혀졌습니다. 아, 자기는 있는지도 몰랐다. 그런데 측량하는 것까지 직접 가서 아주 섬세하게 그걸 확인하고 그런 보도가 제보자를 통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저도 언론을 통해 보면서 깜짝깜짝 놀랍니다. 정말 안타깝습니다. 하루하루가 힘든 코로나 위기 속에서 힘든 삶을 살고 있는 우리 소상공인과 자영업자, 동대문 주민들, 서울 시민들, 청년, 워킹맘들 너무나 힘든데 아직도 정쟁하고 아직도 시비 걸고 아직도 뭘 그렇게 따져서 우리 경제위기 서민경제 죽여야 되겠습니까? 존경하는 동대문구 주민 여러분, 믿을 수 있는 후보, 꼭 필요한 후보, 소상공인과 자영업자의 눈물을 닦아줄 수 있는 후보, 박영선 후보를 선택해 주십시오. 박영선 후보와 함께 1년짜리 서울시장이 아니라 10년간 서울시민의 삶을 어떻게 더 낫게 만들 수 있도록 고민하겠습니다. 동대문구 주민 여러분, 현명한 선택해 주십시오. 동대문을 국회의원 장경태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박영선! 박영선! 박영선!